뭐야, 이거 봐봐. 골든리트리버 키우는 집안에 다 있음. 귀가 여기 털이 하도 껴가지고 여긴 아예 빠졌어.
왜 반말, 반말했어?
빠졌어요 이렇게 했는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봐봐, 마크도 귀여워. I don't care. I don't care. 약간 유희화 시킨 거구만. I don't care. What's up, man? 이거지. 오케이, let's get it 하지.
빵한다 뭐 할 거예요? 재밌는 거 할 거예요? 응? 응? 재밌는 거 할 거예요? 음. 오.
오. 엄청 마음에 든다.
그치? 엄청 깔끔하지 진짜.
야, 해봐. 잠깐만.
나도 한번 해보겠어.
하나, 둘, 셋.
오!
와, 신났어 지금. 야, 이거 엄청 괜찮은데?
그니까.
괜찮지?
괜찮지? 우와, 엄청 부드럽다, 그치? 그렇지. 아, 잘한다.
그 머리 바꿔 이렇게 둬.
괜찮아졌어요. 별거 안 했지. 하나도 안 아프고 소리도 별로 안 났어. 아, 깎아볼까? 어? 깎아서 먹어! 이거 한번 해봐. 쾌각 쩔어.
오.
오. 오. 오!
오.
이거 봐.
와.
이거를 필터가 엄청 많이 들려있어. 봐봐. 이거 봐. 없나?
아, 야, 야, 야. 알았어. 조심해줘, 플레이스테이션. 알았어. 조심해줘, 플레이스테이션. 아니야. 이거 엘피비에 되지, 엘피.
오, 금방 적응하는데? 오, 금방 적응하는데? 역시 디지털, 디지털 culture 세대구만.
이제 이걸 빼고 디지털.
사운드, 디지털 bounce, 디지털 X 이거 아니야? <laughs> 다시, 다시 해봐. 못 찍었어. 못 쳤어, X 하는 거. 디지털.